음, 예, 반갑습니다. 양바리스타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언박싱 한번 합니다. <laughs> 대팔 블렌더 그 올리고 난 다음에 아유 댓글이 얼마나 쏟아지는지 아 진짜 피곤합니다. 오늘은 예, 그라인더입니다. grinder. 예. 어, hario 전동 그라인더. 어, 그 이거는 이제 핸드드립용이죠. 예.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쓰고 있는 게 뭐 나쁘다기보다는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하나 찍을까요? 예, 그 좀 솔직히 좀 불편합니다. 이게 예, 갈고 난 다음에 어, 호퍼 그죠? 총 용량은 이백사십 그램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편리한 거를 음, 생각하다가 예. 그래서 이거를 그 일본에서 아이고 제품 구매 대행을 처음에 며칠 전에 신청을 했었는데 일단 너무 늦게 오더라고요. 예. 그리고 백십 볼트입니다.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저게 필요합니다. 그 컨버터가 <laughs> 도란스죠. 또란스. 예. 그 이백이십으로 up 시켜주는, 음, 그게 필요해가지고. 근데 일단 뭐 그거는 둘째치고 저희는 이제 up 도란스가 있으니까 다운 도란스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, 아유 뭐 시간이 너무 늦어져 가지고. 네.
뭐 삼월 초순 중순 정도 받아볼 수 있다 하니까 아이고 좀 너무 늦, 늦는 것 같아서 취소를 하고요. 예, 그냥 한 오만 원 차이가 나더라고요. 일본에서 직배송 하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에이에스 생겼을 때 뭐 다만 일 년이더라도 어, 이거 상당히 무겁습니다. 이 바디는. 예, 가운데 한번 볼까요? 예, 청소하기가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고요. 뭐 한글로 다 설명이 다 돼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건 중국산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이거를 선택한 뭐 여러 이유 중에 요거는 이제 솔인가 봅니다. 요거 어, 안에 청소할 때 브러쉬겠죠? 예, 이게 오래 쓰다 보면, 오래? 뭐 하여튼 좀 쓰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, 예, 어디든지 간에 이제 끼죠. 그러니까 요걸로, 예, 요걸로 이렇게 뭐 이쪽 저쪽 청소하는 용도겠죠. 그 다음에 예, 어, 요것도 잘 돼 있네요. 일반 <laughs> 저희 쓰는 업소용, 예, 요렇게 하면 이제 열려서, 예, 원두가 이렇게 내려가죠. 음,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는 뚜껑이겠죠. 예. 음, 오케이. 아구리도 잘 맞습니다. 그래서 요건 뭐 이렇게 넣고 어딘가 뭔가가 맞겠죠? 예, 안 맞네요. 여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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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, 맞춰서 이렇게 두 군데하고 맞춰서 집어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도? 푸싱이 되나? 어?
예, 꼭 눌러야 되네요. 어. 요게 약간 그, 어, 힘을 가해서 여기도 있네요. 예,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도 있겠죠? 이렇게 예, 양쪽 두 군데하고 여기하고 음, 네 군데가 맞아지면 조금 눌러서 예, 요렇게 돌리면 됩니다. 잘 돼 있네요. 음, 잘 만들었겠죠, 당연히. 예, 하리오인데. 어, 단계 조절은 요거는 이제 그 원두를 이렇게 집어넣고 원두를 이 위에다가 집어넣고요. 예. 이렇게 막아놓으면 원두가 이제 안 떨어지고, 이렇게 하면 원두가 또르륵 떨어지겠죠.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분쇄도 조절은 이 헤드가 돌아갑니다. 완전히. 예, 헤드가 돌아가고 화살표 모양대로 어, 이쪽이 곱게 갈리는 쪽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 음, 굵게 갈리는 쪽입니다. 그래서 마흔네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 놓으면 여기가 딱 중앙인가 보네요. 요게 조금 두껍게. 예. 그리고 핸드에서 N자를 기준선으로 이렇게 좀 센스 있게 좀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딱 중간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마흔네 단계로 예, 이렇게 딱딱딱 살짝 살짝 걸립니다. 예. 그래서 아주 어, 뭐라 그러죠? 섬세하게 분쇄도를 설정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좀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요게 움직이지 않습니까? 예. 요게 이제 on off일 거고, 그죠? 예, on off고. 아, 예. 어, 어, 씨, 깜짝이야. 밑에는 요 고무 바킹이 있어서, 고무 바킹이 있어서 <laughs> 예. 그 다음에 hario 코리아가 예, 수입을 했고, 어, 중국에서 만들었습니다. 통째로 씻거나 <laughs> 이걸 뭐 세탁기에 돌리겠습니까? <laughs> 예, 그 다음에 뒷면은 어, 예, 락이 걸려 있네요.
음. 아, 아. 지금은 이렇게 돌리면 사사사삭 걸리는데, 예, 뒤에 걸 누르면 부드럽게 돌아갑니다. 부드럽게. 예. 요런 건 따라락 소리가 들리죠? 이렇게 하면 따라락 소리가 들리는데 요걸 누르면, 예, 이게 풀어져서 아주 매끄럽게, 예, 예. 별 의미는 없습니다. 모르죠. 뭐 나중에 어떤 유용한 동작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은 뭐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또 하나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어, 제가 이제 좀 봤을 때, 예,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드리퍼를 이렇게 되면 오-, on에다가 놓고요. 당연히 위에가 on이겠죠? 예. 밑에는 오토네요. 예, 오토도 있고 on off가 있네요. 예. 그래서 이 상태에서 dripper를 여기에다가 이게 이제 스위치 기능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딱 놓으면 드르르 갈려서 그냥 dripper에 딱 떨어지는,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예, 예. 이따 저녁에, 아, 점, 저녁이 아니고 점심 먹고, 예, 한번 해봐야죠. 그리고 요거는 요대로 해서 고무거든요. 탁탁 털어내면 끝날 것 같고, 물에 헹구면은 깨끗하게 될 것 같고, 요 정도입니다. 예. 그래서 일본 직구를 하게 되면은 운송료까지 해갖고 십삼만 오천 원 정도쯤. 이거 뭐 봐야 되나요? 뭐. 봐야죠. 저 안에 날 관련된 거 청소해야 될 때, 예. 브러쉬로 이렇게 바깥 날을 분리하는 방법도 아주 편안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들어 올리면, 음, 한글로 잘 돼 있네요. 여기는 이제 일본 플러그로 돼 있죠. 예, 근데 지금은 어디 보자. 예, 이백이십으로 바뀌어 있죠. 예. 분쇄 다이얼을 돌리고 이렇게 분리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청소하라 그러고 세척하고 분쇄도 조절하고, 예, 날을 분리할 수 있는 것 같네요. 어라? 어이구, 끝입니다. 다 있네요. 예, 한글로 잘 돼 있네요. 예. 예, 요렇게 바깥 날하고 안쪽 날하고 분리를 해서, 예, 바깥 날, 안쪽 날을 분리를 해가지고, 예, 청소를 해주라는 거죠. 요 브러쉬 가지고, 예. <laughs> 통째로 씻거나 물에. 아유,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? 과연.
칠성사이다가 왜 매장 앞에 차를 댈까요? 자, 그 정도 됩니다. 호퍼 용량은 이백사십. 아직 제가 써보지는 않아서, 어, 확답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, 어, 음, 어떤 차이가 있냐면 국내에서 이제 뭐 중국에서 겠죠. 다 중국에서 생산을 할 테니까. 어, 차이가 뭐냐면 다른 제품들 중에 일부 제품이겠죠. 일부 제품 중에 어떤 차이가 있냐면, 요것도 뭐 그럴지 모르죠. 저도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, 다른 제품들 금액 차이도 사실 얼마 안 납니다. 예. 그런 것들은 뭐 십만 원, 팔만 원, 구만 원, 십만 원, 어떤 거는 뭐 십오만 원, 십팔만 원, 뭐 그 정도 하고요. 어, 그거는 오 분 이상 돌리면 십 분을 쉬어줘야 되는 모타에 좀 내구성의 문제가 있다는 거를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핸드드립 콩을 갈을 때 오 분 이상 콩을 갈 일은 없죠, 솔직히. 근데 그거는 모를 일이죠. 왜냐하면 이제 제가 며칠 있다가도 이제 더치커피에 관련된 거를 할 텐데, 대용량, 그러니까 어, 혹시라도 원두가 이제 묵은 원두가 있을 수 있죠. 뭐 한 달, 한 달 동안 뭐 일 킬로그램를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 킬로그램를 샀는데 일이 바빠서 어, 다 먹지 못하고 뭐 팔백 그램 정도가 남았다. 그럼 버려야 되나? 한 달이 지나면은 이제 풍미가 많이 빠지니까. 그럴 때는 뭐 더치커피를 한다든가 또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죠. 상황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, 그랬을 때 더치커피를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, 어, 이렇게 똑똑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방법도 있지만, 집에서 제가 봤을 때 아주 간편하게 침출식이라는 표현에 의한 그 콜드브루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는, 정확하게 뭐 하여튼 대중적으로 알려진 표, 방법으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콜드브루. 어, 더치커피를 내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가장 대중적인 방법은 뭐냐면, 어, 시중에서 보는 것처럼 똑똑똑 찬 컵, 찬 물을 한 방울씩 똑, 이, 삼 초에 한 방울씩 똑똑 떨어뜨려 갖고 뭐 일곱 시간에서 열두 시간, 많게는 뭐 스물네 시간 정도까지 해서 추출해내는 방법이 있고요. 그게 일반적이고 시중에 대중적으로 알려진 방법, 방법이죠. 두 번째로는 어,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우리나라 쪽보다는 그 서양 쪽 사람들이 캐주얼하게 즐겨 우려 먹는 방법입니다. 커피 브루잉이죠, 그것도. 뭐냐면 커피 가루를 분쇄를 합니다. 어, 물의 양하고 커피 원두의 양하고는 비율이 있죠, 당연히. 그거는 뭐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, 또 개인 취향에 따라 그 비율은 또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어, 뭐 보통 십 대 일 정도 보편적으로 알려진 비율이 그 정도입니다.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. 저 같은 경우는 진한 커피를 원하니까 뭐 조금 줄일 수도 있겠죠. 네, 물을 칠십 퍼센트, 원두를 삼십 퍼센트. 어, 그럼 많을래나? 뭐 하여튼. 근데 대중적으로는 십 대 일입니다. 그러면은 물 일 리터를 넣으면 뭐 백 그램 정도의 원두를 넣어서, 예, 분쇄를 해가지고 물에 이렇게 그냥 원두를 그 다시백 같은 데 있잖아요. 예, 그 다시마 우려내는 다시백이라는 거 아시죠? 예, 다시백에다가 커피 원두를 집어넣고 바깥으로 새지 않게 좀 잘 밀봉을 좀 하죠. 그 다음에 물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렇게 우려지죠. 그걸 이제 침출식이라는 표현을 합니다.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담아둔다는 그런 뜻이겠죠. 누구 전화지? 하여튼 그 침출식이 굉장히 편합니다. 그래서 담아놓고 냉장고에다가 그냥 열두 시간에서 하루, 그냥 하루 그냥 묵혀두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우려나죠. 아니, 우러러 나오, <laughs> 우려지죠, 커피가. 그것도 굉장히 또 매력이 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오래된 원두를 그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원두가 많을 때, 예, 그럴 때는 이제 좀 큰 통에다가 <laughs> 넣고, 예, 할 수도 있죠. 예, 꼭 일 리터에 하라는 법은 없으니까. 비율제로만 가면 되니까. 근데 이제 물의 양이 많아지면 원두 양도 조금씩 늘어나는 게 아무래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들은 뭐 방법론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하여튼 큰 틀에서 얘기를 한다면 이제 그런 것들이죠. 그랬을 때 뭐 백 그램을 갈을 수도 있고 이백 그램을 갈을 수도 있고, 분쇄를 할 때, 분쇄를 할 때 백 그램을 분쇄를 할 수도 있고 이백 그램을 분쇄를 할 수도 있고 뭐 삼백 그램을 분쇄를 할 수도 있고, 그죠? 오백 그램을 분쇄를 할 수도 있죠. 근데 오백 그램 분쇄를 하려면, 어, 분쇄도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. 뭐 이렇게 굵게 분쇄를 하면 당연히 시간이 줄어들죠. 근데 약간 곱게 분쇄를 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러면 제가 이제 저 전동 그라인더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grinder 같은 경우도 사실 저게, 어, 저것도 삼 분인가 오 분인가 돌아가면 멈춥니다, 기계가.
제가 예전에 일이 있어가지고 저기서 분쇄를 할 일이 있어서 분쇄를 좀 했었는데 곱게 한 삼 분인가 돌아가다가 멈춥니다. 그러면 바디를 만져보면 따뜻합니다. 열이 나가지고. 그리고 한 오 분 있다가 다시 돌리니까 돌아가더라고요. 고장난 줄 알았는데, 예. 그런 것들의 경험치가 있다 보니까 그 문구를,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예. 그렇게 오 분 동안 돌렸을 때 특정한, 어, 상황에 와서 오 분, 십 분을 돌렸을 때 내구성이 얼마나 될지는, 어, 확인한 바가 없고 저도 경험해 보지를 못했으나, 어, 저가형, 아, 그러니까 <laughs> 뭐라 그래야 되죠? 예, 하여튼 다른 grinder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, 어, 제 경험도 있고 문, 음, 그런 내용들을 문구를 좀 봐서, 어, 요, 요 십팔만 원 중반대 정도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만 원 정도 더 <clears throat> 가격 차이가 있는 거죠. 어, 일본 거는 백십 볼트라서 이제 업도란스죠. 예, 일본은 백십 볼트를 쓰니까 저희는 이백이십 볼트를 쓰니까 <laughs> 이런 표현. 저는 저희 때는 그래요. 업도란스 뭐 다운도란스 그런 표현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예, 높여 전력을 높여주는 그런 기계들이 있죠. 예, 그거 한 삼만 원, 오만 원 정도 합니다. 일 킬로와트, 삼 킬로와트 정도 전후로 해서, 예. 저 어렸을 때는 그런 게 집에 하나씩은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요즘이야 뭐 대중적이고 이백이십 볼트를 쓰는 나라가 많아져서 그렇지만 그때만 해도 미국에서 수입해 갖고 오는 전자제품, 제가 어렸을 때 전자제품이라든가 일본에서 수입해 갖고 오는 전자제품이라든가 어, 유럽에서 수입해 갖고 오는 전자제품들이 있었거든요. 그랬을 때 호환이 안 됐기 때문에 다운도란스, 업도란스 이런 것들이 집에 꼭 한두 대씩은 있었습니다. 근데 요즘 쓸 일이 없죠. 사실 젊은 사람들 아는 사람들이 있을까요? 쓸 일이 없습니다. 거의 이백이십 볼트 대한민국에서 전자제품이 워낙 잘 나오니까 그걸 쓸 일이 없죠. 그렇습니다. 요거 오후에, 어, 원두 해가지고 저울 <laughs> 해서 아, 야, 이제 이런 게 필요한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. 그것도 뭐 제가 요즘 생각하는 거를 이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두런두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